자, 일 번 봅시다. 일 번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이 보이시는 그림을 한번 해봤다. 그리고 뭐 회전 변환이라는 걸 조금 아시면은 아주 thank you 문제고, 이걸 뭐 회전 변환인 걸 해본 적이 없고 이런 그림이 처음이면 좀 많이 어려웠을 수도 있는 문제야. 그래서 회전 변환 조금 예제 하나를 이 문제 풀고 나서 다시 하나 설명을 할게. 회전 변환이라는 거는 뭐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어떤 도형을 돌려보는 거거든. 근데 아무 때나 보통 그런 발상을 하지는 않고 정사각형이나 정삼각형에서 이제 돌려보는 거야. 근데 이제 이 그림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자, 이 직각삼각형을 O에다 점을 딱 핀을 하나 찔러 놓고 돌린다고 상상을 해봅시다. 돌린다고 상상을 해보시면 이게 이렇게 돌리시면 여기에 찰칵하고 달라붙죠. 이래서 정사각형이나 정삼각형에서 보통 돌려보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여기다 마킹을 한번 해볼게. 지금 방금 봤던 요 동그라미가 요 길이하고 똑같았던 거죠. 그리고 이게 돌아갔으니까 요 길이가 요 길이랑 똑같았을 거고, 구십 도, 구십 도니까 얘는 일직선으로 평평하게 펴졌겠지. 근데 이제 얘가 이 사십오 도가 특수한 상황이란 말이야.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라고 하면 이게 돌아갔으니까 여기가 베타겠잖아. 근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사십오 도니까 이게 사십오 도가 돼. 그럼 여기서 보시면은 요 삼각형 보이시죠? 요 두 삼각형 낀 각은 사십오 도 같고 한 변 공통이고 지금 여기가 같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의 길이를, 여기의 점을 C'이라고 하면 삼각형 오씨 이랑 삼각형 오디이는 합동이 되는 거지. 에스에이, S 합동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돌려보는 생각이 안 해봤는데 해보기에는 조금 힘든 문제죠, 사실은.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마킹을 마저 해보시면은 여기 B의 길이를 세모라고 하면 여기 길이도 세모 더하기 동그라미라는 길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 그림만 만약에 보신다면 얘는 되게 쉬운 문제야. 이게 왜 되게 쉬운 문제냐면 에프티를 한번 봐볼게요. 에프티는 에이이에다가 이디를 더했다. 그러면 에이이에다가 이디를 더했다는 이야기는 에이이에다가 이씨를 더했다는 이야기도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 여기 길이가 T라고 알고 있는 거지. 그래서 에프티를 써보시면은 이게 여기까지 길이 T에다가 동그라미를 더했고, 동그라미는 사실은 여기였단 말이야. 그럼 동그라미의 정체가 T 더하기 로그 이의 T라는 거죠.
그럼 구하라고 한 게 지금 누구냐? 에프케이 마이너스 케이가 이가 되는 양수 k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에프케이는 k 더하기 로그 이의 k일 거고 빼기 k가 이가 되는 애니까 로그 이의 k가 이가 되는 k는 사가 바로 나오는 거지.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시는 거고, 자, 여기에서 이제 수원에서 나오는 또 비슷한 회전 변환 하나만 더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 자, 이제 이건 삼각형과 삼각함수 쪽에 나오는 문제인데 많이 보셨을 거야. 뭐 여기 정사각형이 하나가 있고요. 여기에 내부에 P가 있는데 디피의 길이는 일이고 에이피의 길이는 이고 피비의 길이가 삼인 이런 내부 어떤 점이 존재한다 이거야. 이렇게 존재할 때 삼각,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러면 물론 이 문제는 이제 출제 의도대로라면 x, x 놓으시고 세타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를 해서 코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써서 더해서 영이 돼. 근데 지금 내가 이걸 보여준 이유는 그냥 이럴 때 회전 변환도 할 수 있다는 거야. 자, 이 삼각형 보이시죠? 얘를 A에다 점을 찍어 놓고 뱅그르르 돌립니다. 몇 도 돌릴 거냐면 구십 도 돌려야 되겠지? 찰칵 달라붙게. 그래서 돌려보시면은 여기가 이, 일 이렇게 삼각형이 달라붙겠죠. 그럼 여기가 동그라미란 각이면 여기도 동그라미란 각이고 이렇게가 구십 도였으니까 여기도 구십 도가 되는 거지. 보이시죠? 그럼 여기가 이짜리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면서 여기가 이 루트 이가 되는 거야. 물론 이제 얘는 길이가 특수하게 세팅이 돼 있어. 이 루트 이고 일이야. 제곱하면 팔, 제곱하면 일, 제곱하면 구니까 여기가 구십 도가 되는 거고 여기가 사십오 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건 이제 높이 내려서 해결을 하는 거지. 여기다가 이렇게 높이를 내리시면은 여기가 사십오 도잖아. 여기가 이고 그러면 여기의 길이는 루트 이, 여기의 길이도 루트 이가 돼서 자, 여기의 제곱이 바로 넓이죠. 여기의 제곱은 이게 넓이가 되는 거고 일 더하기 루트 이의 제곱에 루트 이의 제곱을 더하면 되겠지. 그래서 오 더하기 이 루트 이다. 이런 식으로 풀 수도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이 문제는 조금 이런 경험이 있으시면 쉬운 문제야.
자, 이 번 문제 봅시다. 지금 이제 주어진 함수 두 개가 X축 대칭이니까 뭐 한쪽에서만 보고 넓이 구한 다음에 두 배 하시면 되겠죠. 자, 일단 이렇게 쭉 보시면은 이 삼각형이 지금 정삼각형이다 그랬는데, 이쪽에서 보시면은 그럼 여기에서 삼각비 사용을 해주면 되겠지. 여기가 삼십 도니까. 자, 여기가 삼십 도고 a 마이너스 일분의 여기 길이는 로그 이의 a죠. 로그 이의 a는 루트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 뭐 얘를 어차피 풀지는 못하는 방정식인데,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작업이 여기죠. x는 a의 a 빼기 일 제곱을 이렇게 그어서 직사각형 만들어서 우리는 넓이 두 배를 하면 되는데, 지금 이 숫자와 이 관계를 보시면은 만들 수가 있죠. A 빼기 일분의 일을 넣어주면 a의 a 빼기 일분의 일은 루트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a의 a 마이너스 일 제곱은 이의 루트 삼분의 일 제곱이다. 이렇게 이 숫자가 나오는 거지. 자, 그럼 이제 이 수를 집어넣고 계산만 하면 되겠죠. 여기다가 집어넣읍시다. a에 a 빼기 일 제곱을 넣으시면 이 숫자가 지금 이의 루트 삼분의 일 제곱이란 말이지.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로그 이에 이의 루트 삼분의 일 쓰니까 여기는 루트 삼분의 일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사각형 넓이는 루트 삼분의 일 곱하기 이의 루트 삼분의 일 제곱이 되는 거고, 우리가 구해야 될 넓이는 아래쪽에 똑같은 게 하나 더 있죠. 그래서 여기다 두 배를 해주시면 삼분의 이 루트 삼 곱하기 이의 삼분의 루트 삼 제곱이다. 그래서 보시면은 삼 번이 답이죠. 자, 삼 번 봅시다. 삼 번은 지금 이제 이 그림을 관찰을 하실 때 사형정리라는 게 눈에 들어오셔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익숙해야 되는 그림이죠. 사형정리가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하나가 있을 때 이걸 보고 사형정리라 그러죠. 여기 길이 A, 여기 B, 여기 C, 그리고 높이 H, X, Y라고 하면 직각삼각형 세 개의 닮음에 의해서 B제곱은 에이엑스, C제곱은 에이와이, 그 다음 여기에선 이게, 이게 보이셔야지. H제곱은 엑스와이, 그 다음 넓이 이용하시면 에이에이치는 비씨. 뭐 증명은 간단하니까 닮음 이용해서 정리하시던지 삼각비로 정리하시던지 이거만 익숙하시면 이 문제는 이제 되게 쉬운 문제죠. 자, 문제를 이제 보시면은 지금 처음에 시작하는 조건이 여기 로그 함수 줬고 일 콤마 영 지나는 어떤 직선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에서 수선을 그어요. 수직한 직선을 긋고 여기서 다시 반드시 올리고 여기서 다시 수선을 그었단 말이야. 그럼 여기 지금 이 사형정리들 천지죠. 그리고 이제 실제로 길이를 알려준 거를 보니까 여기 길이가 루트 삼이다라고 알려줬고 여기가 사 루트 삼이라고 알려준 거지. 그러면 얘는 이제 닮음이 되는 거죠. 여기랑 여기가 일 대 사 닮음이야. 일 대 사. 자, 근데 실제로 지금 알려준 게 여기니까, 자, 여기 대 여기는 일 대 삼이 되는 거지. 티 삼티가 되는 거고, 여기서 사형정리 보시면은 t 곱하기 삼티, 삼티 제곱이 삼이죠. 그래서 t는 일이다 라고 나오는 거지. 그래서 뭐 굳이 계산을 안 하셔도 이게 바로 보일 수 있는 내용이란 말이지. 그러면 여기 길이는 일, 여기 길이는 삼 알려줬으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쓰시면 여기의 길이는 이가 되는 거고 여기의 길이는 이 루트 삼이 되는 거죠. 그리고 A는 뭐 닮음 이용하셔도 좋고 여기서 높이 내리셔도 좋고. 자, 그럼 그림 보고 에이씨의 좌표를 구해놓고 갑시다. A의 좌표는 이분의 삼, 이분의 루트 삼이 될 거고, 그 다음 C의 좌표죠. C의 좌표는 삼, 이 루트 삼이 되는 거지. 자, 그럼 이제 조건이 원래 주어진 함수는 일단 A를 지나가야 되고, 그 다음 이 평행이동한 함수는 요 점을 지나가야 된다. 그럼 삼 조건이 되겠지. 그래서 일 번 원래 함수가 A를 지나가셔야 되니까 로그 A의 이분의 오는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거고, 예쁘지는 않지만 일단 A는 나오죠. A 정리해보면 A의 이분의 루트 삼 제곱은 이분의 오다. 요렇게 하나를 찾아 놓으시고, 두 번째 이 함수가 이제 A와 C를 지나가야 되니까 지나간다는 표현은 만족한다는 이야기지. 로그 A의 이분의 오 마이너스 m 더하기 n은 이분의 루트 삼이 될 것이고, 다음 C도 지나가야 되니까 로그 A의 사 마이너스 m 더하기 m은 이 루트 삼이 되겠죠. 그래서 삼 번 빼기 이 번식을 정리를 하시면 로그 A의 이분의 오 마이너스 m 분의 사 빼기 m은 이분의 삼 루트 삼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coughs> 이제 이 식을 계산을 하시면은 번분수 정리하면서 들어갈게. 오 빼기 이엠분의 팔 빼기 이엠은 A의 이분의 삼 루트 삼이 되는 거죠. 근데 A의 지금 이분의 루트 삼승이 이분의 오니까 이 숫자는 이분의 오의 세제곱이 될 것이고 얘는 팔분의 백이십오가 되는 거죠. 이거 크로스로 곱해서 정리합시다. 육십사 마이너스 십육 엠은요 육백이십오 마이너스 이백오십 엠이 되는 거고, m 한쪽으로 정리하시면은 이백삼십사 엠은 육백이십오에서 육십사를 빼시면 오, 오백육십일이 되겠네. 그래서 m은 삼으로 나누시면은 칠십팔분의 백팔십칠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